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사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교독하고요, 마지막 절을 같이 읽습니다. 사십육 절 제가 봉독합니다. 그들이 여리고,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번 한 주간 우리 성령 강림 대망 특별 새벽 예배로 모입니다. 아, 키, 열쇠를 마음에 두고 우리 말씀을 듣자 그랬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께 막힌 것, 닫혀 있는 것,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고 성령 충만하지 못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막혀 있는 것, 내 안에 닫혀 있는 것들을 열 수 있는 열쇠의 말씀이 성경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잠기고 닫혀 있는 문을 여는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어제 우리 첫날이었는데요. 여호와께 맡기라 그랬어요. 그렇죠? 믿음으로 기도하고 아뢰는 것은 하나님이 좋은 곳으로 주실 줄 믿고 맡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잠잠하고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믿, 믿음으로 맡기지 못하면 불안해하고 불평해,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또 요동하고 음, 그것을 뛰어넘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또 세상적인 방법으로 또는 악한 방법으로 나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엉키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오늘 믿음으로 맡기는 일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기도했으면 좋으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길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그분께 믿고 잘 맡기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그 열쇠를 붙들고 사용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아, 여러분들 얼굴을 이렇게 뵈니까 아, 밝지 않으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종종, 종종은 아니에요. 저도 뭐 음, 목회를 하면서 한 번, 두 번 정도 경험했는데 어느, 어떤 날 새벽에 이렇게 섰는데 교인들의 얼굴이 환해요. 아주 밝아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 설교에 은혜를 받은 게 아직도 영향을 미치나 왜 이렇게 얼굴들이 밝지, 눈이 다 이렇게 웃는 얼굴, 웃는 얼굴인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교인들이 요새 은혜, 은혜가 충만하구나, 이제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리고 집에 왔는데 제 아내가, 여보, 당신 머리. 제가 아침에 새벽에 나갈 때 거울을 좀 잘 보고 빗, 빗질을 잘하고 나갔어야 되는데 잠, 자다가 여기 까치집 진 거를 제대로 안 보고 어, 정리를 제대로 안 하고 나간 거예요. 근데 강단에 딱 섰는데 교인들이 보니까 목사님이 머리에 까치집 짚고 나와 서 있으니 웃겨요, 안 웃겨요? <laughs> 웃긴 거예요. 저는 그게 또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얼굴이 밝아졌는 줄 알고 착각하고 혼자 좋아했는데 그날 새벽에 아주 망신이었습니다. 망신. 예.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부목사님들도 종종 보면 뒤에 이렇게 까치집 이렇게 잘 보고 나와야 되는데 되게 잘 못 볼 때가 있어요. 그렇죠? 못 볼 때가 있고 깜빡 잊어버릴 때가 있고 그래요. 오늘 우리의 심령을, 심령을 잘 살피는, 또 하나님의 은혜로 잘 보는 그런 은혜, 그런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수요일 날 제가 설교할 때 성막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는데, 성막에 보면 물두멍, 아, 사진 우리 늘 봤죠? 저렇게 물두멍이라는 게 있어요. 아, 구원받은 성도들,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면 저 물두멍 생활을 해야 됩니다. 저 물두멍은 구리로 만들었고요. 여자들이 옛날에 구리 거울이 있어요. 구리 거울을 녹여가지고 만든 그런 물두멍이라고 하는 큰 물통이죠. 옛날에는 유리 거울이 없으니까 저 물에서 이렇게 잔잔한 물에 자기를 비춰보고, 그리고 문제가 더러운 게 묻었으면 저 물로 씻고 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게 저 물두멍입니다. 네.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면 저 물두멍 생활을 잘해야 된다, 그런 설교를 했었어요. 자기를 성찰하는 거죠. 자기를 늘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를 날마다 비춰보는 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수도 없이 거울을 보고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살펴보는 것처럼 성도들은 늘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춰봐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는 문제들이, 뭐 아까 까치집 이야기도 했지만 우리도 모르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들이 늘 도사리고 있고요. 아, 지워지지 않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은 죄의 문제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어요. 어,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에 보면 에, 우리 안에 있는 죄들의 목록을 잠깐 소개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죠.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악독이 가득한 자요, 음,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런 죄의 문제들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 이런 죄 가운데 있지 않은지 우리를 늘 살펴보는 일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를 솔직하게 보는 일이 필요해요. 음, 잘 봐야죠. 그렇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단정한지, 성결한지, 온전한지 늘 살피는 일이 필요한데, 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눈은 한계가 있습니다. 시력이 아무리 좋은 분도 일 점 오, 이 점 영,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또 나이를 먹으면 가까운 게 안 보일 수도 있고 먼 게 안 보일 수도 있고, 그렇죠? 음, 또 연세 드신 분들은 이제 백내장, 백내장이라는 게 또 와요. 저도 아마 이 왼쪽 눈에 백내장이 지난번에 검사 받았더니 살짝 백내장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대요. 백내장이 생기면 뭐 백내장 계신 분들도 있는데, 에, 이 불, 불을, 밤에 불을 보면 저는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꽃놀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불이 한 점으로 보이지 않고 불꽃놀이 하면 불이 민들레 꽃처럼 이렇게 착 커지게 보여요. 예, 그래서 아, 백내장 걸리면 이렇게 보이기도, 밤에 불꽃을 보면 이렇게, 불빛을 보면 이렇게 보이기도 하는구나. 예, 그래서 혼자 속으로 웃는데, 음, 수술하면 되죠, 뭐. 그렇죠? 너무 걱정스러운 얼굴로 <laughs> 쳐다보지를 마세요. 네. 예, 눈이 점점 나빠져요. 그래서 잘 안 보이고, 저도 그래서 오늘 여러분 잘 보려고 안경도 쓰고 뭐 이렇게. 우리의 눈에는 볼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 작은 것, 예, 멀리 있는 것, 예, 잘 못 볼 수밖에 없어요. 또 우리의 눈에는 이 시야 각도가 있습니다. 각도. 음, 그래서 이 시야에서 벗어나면, 예, 보이지 않아요. 다 있어도 안 보이죠. 더더욱 뒤에 있는 거는 볼 수가 없, 없습니다. 운전을 해도 그렇잖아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에 사각이 있어요. 사각. 예. 운전자가 아무리 다 보려고 하고 양쪽에 거울도 있고, 어, 있지만, 아, 다 보이지 않고 보이지 않는 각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그래서 잘 보려고, 어, 별별 애를 다 쓰고, 요새는 뭐 자동으로 운전, 아, 저, 자동차에 자동으로 보이지 않는 각도에서도 문제가 보이면 경고음을, 아, 울려주는 그런 장치들이, 예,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아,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보는데 한계가 있고 또 사각 보이지 않는 데도 있어요. 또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도 겉에, 겉에만 봐서는 안 되죠. 속을 사실은 또 들여다봐야 돼요. 우리의 내장 기능, 위장에 문제가 없는지, 간에는 문제가 없는지. 그래서 건강검진 받아서 내 건강 상태를 솔직하게 봐야 됩니다. 그렇죠? 겉모양도 솔직하게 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속, 내부도 솔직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두렵죠. 그 진실과 직면한다고 하는 게 두려워요. 아, 혹시 큰 문제는 생기지 않았나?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건강검진 받으러 가면서 즐겁게 가시는 분들은 아마 한 분도 없으실 거예요. 아이고, 이번에 검사하다가 또, 아, 뭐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실을 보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몸의 병을 키울 수도 있고요. 문제가 커질 수도 있습니다. 또 영적인 것도 있어요. 영적인 것을 우리가 영적인 상태를 볼 수 있어야 되죠. 음, 근데 그거 잘 못 봐요. 못 봅니다. 못 보이기도, 못 보기도 하고요. 안 보이죠. 사실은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영적인 상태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특수 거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특수 거울에 늘 자기를 비춰봐야 영적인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더 큰 문제는 보고도 못 본 척하는 거예요. 예, 보고도 뭐 실체를 보고도 또 진실을 보고도 못 본 척. 아, 심지어는 안 보기도 합니다. 예, 실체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직시해야 되는데 안 봐요. 아이, 안 봐. 아닌 척, 아, 못 본 척, 그리고 덮어버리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진실과 대면하고 진실을 직시하는 일, 이걸 우리가 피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막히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려고 봐봐, 잘 봐, 너, 너 지금 이래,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울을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음, 우리는 못 보기도 하고 안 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고 또 못 본 척하기도 하고, 어, 안 보려고 도, 돌이키기도 하고, 그렇죠? 심지어는 이렇게 덮어버리기도 하고, 음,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예. 그러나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 어려움, 아, 죄, 예, 잘못된 것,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시죠. 그래서 아, 사도 바울, 바울, 이제 우리 사도행전에서는 사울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음, 그 사람은 하나님 스스로 잘 믿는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예. 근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 막 핍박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갈 때 하늘에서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빛이 빛이 비춰 그를 둘러 비췄대요. 음. 하늘에서 빛이 그를 둘러 비췄어요. 하나님이 빛을 쫙 비춰주셨어요. 잘 봐. 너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하나님 뜻대로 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잘 봐. 그리고 빛을 쫙 비춰주셨어요. 거꾸로졌죠. 아이고, 내가 이게 뭐 잘못하고 있구나. 이게 뭐가 문제가 있구나. 음. 하나님 빛을 비춰주세요. 누구십니까? 아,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아, 죽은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음, 사기꾼인 줄 알았는데 자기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생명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빛을 비추셔서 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가 사흘 동안 보지 못하다가 다시 안수를 받고 보게 됐다고, 다시 보게 하셨다고 사도행전 구 장은 기록하고 있어요. 빛을 비춰주시고 보게 하셨어요. 제대로 보게 하시죠. 그리고 성령이 충만하게 하셨다고 사도행전 구 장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볼 수 있도록 빛을 비춰주시고요, 다시 제대로 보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보고 예수님을 제대로 보게 될 때 비로소 성령이 충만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바울의 이야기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다윗, 위대한 다윗이죠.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고 성령이 충만해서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다윗 왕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 왕도, 천하의 다윗 왕도 못 보는 게 있었어요. 안 보이는 게 있었어요. 자기가 잘못된 길로 지금 들어서고 있다고 하는 걸 미처 못 봤어요. 부하들은 다 전쟁터에 나갔는데 자기는 안 나간 것, 이, 이게, 이게, 이게 문제고 잘못인 걸 알아채지 못한 거죠. 보지 못한 거예요. 거기서부터 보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봐야 되는데 거기부터 못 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죄를 짓죠. 간음하고 살인하고. 그리고도 그걸 보지 못했어요. 안 보였어요. 그래서 선지자 나단이 가서 지적해 줍니다. 보여줘요. 알게 해주죠. 깨닫고 회개합니다. 실체를 본 거죠. 진실을 본 거예요. 다윗의 이야기도 보면 못 보는 것, 또 안 보이는 것, 이런 문제들이 생기고요. 나중에는 안 보려고 덮어버리는 것, 그렇죠? 이렇게 막 거짓으로 덮고, 예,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그게 우리들의 문제죠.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꽉 막혀버렸습니다. 그 위대하고 천하의 다윗이 그렇게 보지 못하고 안 보고, 아, 그리고 덮어버리고 막 이렇게 보지 않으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꽉 막혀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보내셔서 그것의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자기의 실체와 쫙 직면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회개하게 만드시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년에 지은 시 중에 시편 백삼십구 편이 있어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이것은 다윗이 나이 많이 먹어서 지은 시예요. 자기 인생의 경험이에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한 결과에서 나온 그런 고백이 이 지금 읽은 말씀입니다. 음, 자기는 못 본 게 있었던 거예요. 안 보이는 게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안 보려고 했던 것이고 막 덮어버리고 하려고 했던 것들을 아, 경험했어요. 음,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주셨을 때 비로소 실체를 보게 됐고 다시 하나님께 나올 수 있었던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저를 좀 샅샅이 살펴봐 주세요. 아, 하나님 저를 샅샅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고백하는 말씀이 지금 읽은 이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오늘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저 자신을 샅샅이 드러나서 저 자신을 제대로 볼 수 있도록, 저의 실체와 직면할 수 있도록, 저의 문제가 뭔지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봐야 돼요. 그것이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우리 주님을 또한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나는 진리다 그러셨어요. 진리이신 우리 주님, 주님을 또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그리고 우리 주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보는 눈이 열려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제대로 보고 인정하는 일이 일어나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인들은 미지근하게 신앙생활을 했다 그랬죠. 왜 그래요? 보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자기들의 실체를 보지 못해서, 그리고 진리이신 우리 주님을 보지 못하니까 그냥 다 좋은 게 좋은 건 줄 알고 제대로 하는 건 줄 알고 열심을 내지 못했어요. 음, 미지근하게 했지요. 그러나 주님은 안약을 사서 눈에 넣어 발라라 그러셨어요. 좀 봐라, 봐라. 너희들의 실체도 보고 진리이신 하나님도 좀 봐, 봐라, 봐야 된다. 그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읽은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십 장 말씀이죠. 바디매오라고 하는 나면서부터 앞을 못 보는 사람입니다. 거지라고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마을에 들어왔다가 나가실 때에 예수님이 그 마을에 머무르셨으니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벌써 앞은 못 봐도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지나가신다는 말씀을 듣고 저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질러 구하지요. 아, 주님이 발걸음을 멈추시고 물어보세요. 아, 오십일 절에 보니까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 원하느냐? 아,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뭐라고 대답했어요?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구했습니다. 아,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눈이 떠져서 보게 되었고요. 아, 보게 된 게 그만이 아니라 길에서 예수를 어떻게 했어요? 따랐다 그랬습니다. 다시 그의 인생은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이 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 따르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따르지 않고 곁길로 세상길로 다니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우리의 잘못된 발걸음을 보게 해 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새벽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바디매오의 고백처럼 보기를 원하나이다. 저를 좀 샅샅이 살피셔서 저를 드러내 주옵소서. 저 자신을 잘 볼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잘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진리이신 길이신 우리 주님을 잘 보고 주님 놓치지 말고 잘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보게 해주세요. 보게 해주세요. 바디매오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저를 잘 보고 주님을 잘 보고 길 잃지 않고 끝까지 주님 잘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오늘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이창호 장로님 가정 외에 여러분 드렸습니다. 하나님, 새날을 주시고 생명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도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저희 자신을 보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의 문제를 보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이 다 볼 수 없습니다. 보지, 보지 못합니다. 심지어 아, 덮어버리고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보게 해 주옵소서. 또 우리 진리이신 주님을 잘 볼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으로 다니지 않고 길이신 주님 안에서 다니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저희들 보기를 사모하며 기도할 때에 저희 눈에 빛을 비춰주시고 저희 눈을 밝혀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을 들고 나온 이들도 주님이 아시오니 간절한 기도마다 돌아봐 주시고 오늘도 우리 모든 교우들을 주의 날개 아래 지켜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도 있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의 나라에 쌓아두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이백칠십구 장 우리 손뼉 치면서 우리 찬양하고요. 이번 주는 우리 부르짖어 기도하자 그랬습니다. 우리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죄인오라 하실 때에 만복근원 만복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